자, 절대값 그래프랑 gx 그래프가 만나는 두 점을 PQ라고 하지. 자, 일단 그림부터 보고 PQ 구하고 문제 풀어볼게요. 자, 지금 절대값 그래프가 0하고 3에서 꺾이는 뭐 대충 이 정도 그리겠다. 그리고 가자. 그 다음에 직선이 저기 어딘가 마이너스 5에서 지나. 근데 이게 2차 함수 그래프랑 만나는 교점을 P랑 Q라고 잡았으니까 얘랑은 안 만날 거야, 그치? 이게 만약에 직선이 4점에서 만나면 니네한테 저렇게 장난 안 쳐. 그치? 그럼 얘는 저 어딘가에 마이너스 5가 있는데 여기서 기울기가 1인 직선을 그었을 때 요렇게 위쪽에서만 두 점에서 만나는 상황일 거야. 물론 이거를 수식적으로 확인을 해봐도 되지만 현장에서는 진짜 시간이 없으니까 이렇게 자꾸 풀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되죠? 자, 그래서 PQ를 구해볼게. 자, 지금 요거 절대값 양수로 풀렸을 때니까 x제곱 마이너스 3x랑 gx x 플러스 5. 그럼 바로 인수분해 되잖아요. 그쵸? X제곱 마이너스 4x, 자, 마이너스 5가 돼서 요거 마이너스 1에서 하나 만나고 플러스 5에서 하나 만나는 상황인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요 교점이 x좌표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 1, 여기가 5다. 여기까지 우리 찾아놓은 거야. 그치? 자, 근데 이때 직선 x는 k가 fx랑 gx로 둘러싸인 부분을 두 영역으로 나눈대. 그러면 결국은 이거잖아. 지금 fx 그래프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gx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때 둘러싸인 부분이 요 영역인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요 영역의 넓이를 우리가 S라고 해볼게. S라고. 근데 저 넓이 S를 지금 X는 K라는 애가 적당하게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이때 넓이를 여기를 S1, 여기를 S2라고 하고 이때 S1과 S2의 B까지 준 거야. 요게 7대 20이다까지 준 거지. 그치? 여기까지 되시죠? 자, 그럼 이때 요 K를 구하시오니까 결국은 우리는 일단 출발을 뭐부터 해야 돼? 요 빨간색 넓이부터 구하셔야 된다고. 그치? 여기까지 되시죠? 자, 그러면 우리가 저 빨간색의 넓이를 구할 때 이거를 내가 공식으로 바로 갈 수 있어야 돼. 저 넓이를 구할 때 이 공식으로 어떻게 가면 돼? 어? 얘들아? 이거를 절대값 그래프를 꺾기 전에 생각을 해봐. 요렇게.
요거 공식이지. 그치? 그럼 그 넓이에서 요 넓이 몇 개 뺀 거야? 요것도 공식이잖아. 요 넓이 두 개 뺀 거지. 이해돼? 응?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아까 해놓은 저 빨간색 테두리 S는 지금 요 큰 넓이 있죠? 2차 함수하고 직선이 만났을 때 넓이가 공식에 의해서 6분의 1에 자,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6인데 요거의 세제곱이란 말이야. 그치? 자, 근데 여기에서 빼기 마찬가지 요 부분의 넓이는 6분의 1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3이니까 요거 뺀 거라고. 근데 이거를 몇 개 뺀 거라고? 두 개 뺀 거라고. 그치? 위에도 빼지고 밑에도 빠져야 되니까. 그럼 요거를 두 개를 뺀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경험을 해야 아, 이거 공식으로 그냥 바로 넓이가 구해지는구나가 된다고. 어? 공식 백날 외워봤자 소용이 없어. 적용이 안 되면. 응? 자, 그러면 앞에 거는 6 하나 약분이 되니까 36이고요. 뒤에 거는 요렇게 약분하면 3이고 하나 죽으니까 9가 빠져서 여기 27이야. 그럼 27이니까 정확하게 지금 7대 20으로 나눠놓은 거 아니야? 되시죠? 응? 됐으면 좋겠는데? 여기까지 되죠? 어? 자, 그러면 <clears throat> K 값을 구해보자. 우리 그냥 요 S1을 구할게요. 어? 자, 지금 S1의 넓이가 지금 결국은 그럼 7이다야. 그치? 그럼 이제 이 S1의 넓이를 우리가 어떻게 구하면 제일 편하겠어? 여기서 지금 요거를 구간을 나눠서 직접 구해도 되고요. 그쵸? 사다리꼴에서 요거를 빼셔도 되고 편하실 대로 가도 되는데 그냥 선생님은 요걸 나눠서 구해볼게. 요렇게. 어? 지금 0을 기준으로 나눠서 요 7이란 애는 자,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요 직선에서 요 곡선을 뺀 게 길이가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자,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직선 x 플러스 5에서 곡선인 x제곱 마이너스 3x를 뺀 거. 요게 길이가 되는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0부터 k까지는 직선에서 이거를 꺾은 애가 길이가 되는 거지. 그죠? 그래서 0부터 k까지는 자, 직선에다가 자, 꺾은 애를 뺐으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x제곱 마이너스 3x를 더해줘야 돼. 그치? 되시겠죠? 자, 그러면 요게 이제 k에 관한 3차 방정식이 나오면서 계산이 될 거야.
자, 7은 요거 부호 바꿀게. 자, 0부터 마이너스 1까지로 바꾸시면 요거 부호 바뀌면 되니까 x제곱 되고요. 4x니까 부호 바뀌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5는 마이너스 5로 여기까지 되고, 그치? 자, 얘는 그대로 0부터 k까지 정적분이니까 x제곱 플러스 4x 아니다. 뺐으니까 얼마니? 마이너스 2x 플러스 5 여기까지. 그쵸? 자, 그래서 마무리. 자, 7이라는 애는 자, 이거 적분해서 마이너스 1 꽂은 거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요거 적분하면 2x제곱 마이너스 1 꽂으면 마이너스 2. 요거 적분하면 마이너스 5x 플러스 5가 되고요. 그쵸? 자, 얘는 적분해서 k 꽂은 거니까 3분의 k 3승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5k인가요? 여기까지, 그치? 되죠? 자, 그래서 3분의 k 3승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5k. 상수는 얼마 돼? 넘어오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분의 13. 뭐 이렇게 되겠다, 그치? 자, 그래서 3 죽여서 정리하시면 k 3개, 자, 3k제곱, 15k, 마이너스 39인가요?
39가 아니라 10.
아, 13. 3 곱했으니까 3만 죽으면 되죠? 그렇네. K는 1. 그지? 되시겠죠? 어? 그리고 처음에 스타트 할 때 이런 거 넓이 정도는 니네가 공식으로 바로 구해놔야 나머지 부분도 계산이 있기 때문에 시간을 얘들아 절약할 수가 있어. 요게 재작년 무원고 16번 정도에 나왔던 문제야. 자, 요게 637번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셔서 647번으로 가볼까요?